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경기도 이천 블랙스톤 골프클럽 케이비금융 스타 챔피언십 마지막 날 열일곱 번째 홀, 열아홉 살 신인 유현조 일 타차 선두, 그린까지 남은 거리 백팔십 야드, 핀까지 퍼트 거리 십팔 미터. 이걸 넣으면 사실상 우승. 넣었습니다. 십팔 미터 오르막 버디 퍼트. 공이 홀에 빨려 들어가는 순간 유현조 선수가 오른손 검지를 하늘로 쭉 올려요. 경기 끝나고 인터뷰에서 그녀가 말합니다. 그 세리머니 좀 멋지지 않았나요? 열아홉 살답게 천진난만하게 웃으면서요. 그리고 일 년 뒤 유현조는 KLPGA 대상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신인왕 자음회의 대상, 역대 일곱 번째. 근데요, 이 선수 네 살 때 유모차 타고 골프 배우러 다녔대요. 중학교 땐 드라이버를 아예 못 쳤고요. 고등학교 땐 무릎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사이에 뭐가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유현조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유모차에서 시작해서 KLPGA 정상까지. 이천오 년 대전. 어린 유현조는 특별한 아이였어요. 달리기를 하면 일 등, 팔씨름을 해도 일 등. 운동이라면 뭐든 잘했습니다. 그런 딸에게 아버지가 골프채를 쥐어줍니다. 유현조 네 살 때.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엄마가 유모차를 밀고요. 그 안에 탄 꼬마가 골프장으로 향하는 거예요. 할머니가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하셨대요. 거기서 놀면서 자연스럽게 골프를 배웠죠. 그냥 놀이처럼요. 편식도 안 하고 아픈 곳도 없이 쑥쑥 자란 유현조. 그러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장타 실력이 붙었습니다. 나중에 인터뷰에서 유현조 선수가 이렇게 말해요. 파쓰리 코스를 정말 많이 돌았어요. 그게 제 골프의 기반이 됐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의 놀이가 훗날 케이엘피지에이를 지배하는 무기가 된 거죠. 그리고 이때부터 시작된 게 또 하나 있어요. 야구. 유현조 선수 기아 타이거즈 팬이에요. 그것도 엄청 열성적인. 윤영철 선수 등번호 십육 번 있죠. 그 번호를 야디지북에 써놨대요. 코스 공략집에. 재밌는 건 아버지는 한화 이글스 팬이에요. 대전 출신이시니까요. 집에서 야구 얘기하면요, 서로 자기 팀 얘기만 한대요. 상대팀 얘기는 아예 안 듣고. 이런 소소한 일상이 유현조 선수를 더 친근하게 만들어요. 중학교 삼 학년, 유현조 선수에게 악몽이 찾아옵니다. 입스. 드라이버 입스와 비슷한 걸 겪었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드라이버를 정말 못 치겠더라고요. 나중에 유현조 선수가 직접 한 말이에요.
여러분, 골프에서 입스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세요? 멀쩡하게 잘 치던 샷이 어느 날 갑자기 안 되는 거예요. 머리로는 알아요. 이렇게 치면 돼 라고. 근데 몸이 안 따라요. 손이 떨리고 팔이 굳고. 특히 드라이버? 가장 중요한 클럽이잖아요. 티박스에 서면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어떻게 선수 생활을 해요? 이 년이에요, 이 년. 열네 살부터 열여섯 살까지. 가장 성장해야 할 시기에 드라이버를 제대로 못 쳤습니다. 입스라고 하기엔 못하지만 정말 그때가 많이 힘들었어요. 유현조 선수의 표현이에요. 보통은 여기서 꺾입니다. 나는 골프에 재능이 없구나. 근데 이때 유현조 선수에게 중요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삼천리 골프단의 지유진 부단장. 유현조 선수가 중학교 삼 학년 겨울에 삼천리 아카데미에 들어갔는데요. 지유진 부단장이 처음부터 봐주신 거예요. 지유진 단장님이 큰 도움을 주셨어요. 덕분에 어려움을 이겨내고 국가대표까지 할 수 있었어요. 유현조 선수의 말입니다. 그래서 입스를 어떻게 극복했냐고요? 연습. 미친 듯이 연습했대요. 아마추어 시절 유현조 선수의 하루를 보면요. 새벽 여섯 시에 나와서 운동 시작, 연습 끝나면 오후 여섯 시, 하루 열두 시간. 드라이버가 안 되면 아이언으로, 웨지로, 퍼터로. 드라이버가 안 되면 다른 걸로 메꾸자. 이 시기에 갈고 닦은 숏게임이 나중에 유현조 선수의 비밀 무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입스에서 막 벗어나려던 찰나에 이번엔 무릎 부상이 찾아와요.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십 대 후반의 골프 유망주가 드라이버 입스 이 년에 무릎 수술까지. 이 시간이 다 의미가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 믿음을 지켜준 건 지유진 부단장이었고 삼천리 아카데미의 체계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무릎 수술에서 회복한 유현조 선수, 국내 아마추어 대회를 휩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해 여름 국가대표에 선발돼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중국 항저우 아시안게임. 여자 골프 국가대표는 세 명, 임지유, 김민솔, 그리고 유현조. 셋 다 아마추어였습니다. 반면 다른 나라는요? 중국은 세계 랭킹 이 위 인러닝, 질본, 태국, 인도 전부 프로 선수들. 솔직히 메달 기대가 크지 않았어요. 근데 유현조 선수가 미쳤습니다. 일 라운드 사 언더파 육십팔 타, 공동 칠 위, 선두 질본 바바사키와 세 타 차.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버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파이널 라운드. 여러분, 그날 유현조 선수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아세요? 전반 끝났을 때 선두와 여덟 타 차, 리더보드 톱 파이브에 이름도 없었어요.
마음이 급했을 것 같다. 나중에 기자가 물었을 때 유현조 선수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니요. 후반에 할 수 있는 만큼 해보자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후반에 폭발합니다. 칠 언더파 육십오 타. 여러분, 파이널 라운드에서 칠 언더파가 뭔지 아세요? 그날 필드 전체에서 가장 낮은 타수였어요. 프로들 다 제치고. 결과, 개인전 동메달, 단체전 은메달. 개인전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딴 선수가 누구냐면 태국과 인도의 LPGA 투어 멤버들이에요. 그 사이에서 아마추어 유현조가 유일하게 개인전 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저 선수 뭐야? 프로 가면 대박 나겠다. 한국 팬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해요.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있어요. 아시안게임 때 기사에서 유현조를 유현주라고 잘못 쓴 적이 있대요. 유현주 아시죠? 화보로 유명한 선수. 이름이 비슷하니까 헷갈린 거예요. 이걸 들은 유현조 선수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더 열심히 해서 제 이름을 알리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렇게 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유현조 선수의 프로 데뷔 시즌, 신인 회원 선발전 삼 위, 시드 순위전 오 위, 당당하게 KLPGA 투어에 입성합니다. 시즌 전 인터뷰에서 유현조 선수가 말해요. 신인왕도 좋지만 우승을 하고 울 생각밖에 없어요. 그 말이 진심이었다는 걸 우리는 나중에 알게 됩니다. 시즌 초반 유현조 선수는 평범했어요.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죠. 근데 여름이 되면서 슬슬 각성합니다. 롯데 오픈 사 위, 한화 클래식 칠 위, 그리고 구월 이천 블랙스톤 메이저 대회 케이비금융 스타 챔피언십 삼 라운드까지 단독 선두, 마지막 날 LPGA 성유진 선수와의 대결. 전반에 유현조 선수가 흔들려요. 오 번, 육 번 홀 연속 보기, 선두를 내줍니다. 아, 역시 신인한테는 무리였나? 근데요, 구 번 홀부터 버디 행진이 시작됩니다. 구 번, 십 번, 십일 번, 삼 홀 연속 버디, 공동 선두. 십삼 번 홀, 티샷이 홀 일 점 팔 미터 옆에 떨어집니다. 버디, 단독 선두 탈환. 그리고 열일곱 번째 홀, 아까 말씀드린 그 장면, 십팔 미터 버디 퍼트 넣었습니다. 십팔 미터 오르막 버디 퍼트. 공이 홀에 빨려 들어가는 순간 유현조 선수가 오른손 검지를 하늘로 쭉 올려요. 나중에 물어봤대요. 그 세리머니 어디서 배웠어요? 기아 타이거즈 윤영철 선수한테 시구를 배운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본 거예요. 야구 덕후다운 대답이죠. 최종 합계 십삼 언더파 이백칠십오 타, LPGA 성유진을 이 타 차로 꺾고 우승합니다. 우승 직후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어요. 부모님께 뭐 해드리고 싶으세요? 유현조 선수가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우승하면 시계 사드리기로 아빠랑 약속했거든요. 어떤 시계요? 롤렉스요. 크게 웃으면서 인터뷰장을 빠져나갔대요. 열아홉 살의 천진난만함. 근데 그 뒤에는 자신을 묵묵히 뒷바라지한 부모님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가 있었던 거죠. 그해 유현조 선수는 신인왕을 확정합니다. 압도적인 포인트 차로.
이천이십오 년 유현조 선수의 이 년차 시즌. 이 년차 징크스라는 말이 있잖아요. 첫 해에 잘하면 둘째 해에 주춤하는 경우. 근데 유현조 선수는요, 징크스 따위 가볍게 깨버립니다. 시즌 내내 톱텐에 열아홉 번 진입, 준우승만 세 번. 근데 우승이 없었어요. 가장 가까웠던 게 팔월 메디힐 한국일보 챔피언십. 이십 언더파를 쳤는데도 우승을 못했습니다. 왜냐면 홍정민 선수가 역대 최다 언더파 신기록을 세웠거든요. 이십 언더파 치고도 준우승이라니 팬들도 안타까워했습니다. 그 다음 주도 준우승, 신다인 선수의 첫 우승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죠. 그리고 구월 다시 돌아온 케이비금융 스타 챔피언십, 디펜딩 챔피언으로서의 타이틀 방어전. KLPGA 역사에서 신인 시절 메이저 우승 후 타이틀 방어에 성공한 선수? 아무도 없었습니다. 유현조 선수가 그 역사에 도전합니다. 삼 라운드까지 선두, 마지막 날 일 타 차로 앞선 상황. 근데 이날 쉽지 않았어요. 칠 번 홀 보기, 십일 번 홀 또 보기. 경쟁자들이 바짝 추격해옵니다. 유현조 선수가 나중에 인터뷰에서 말해요. 십일 번 홀에서 두 번째 보기를 하고 정신을 많이 차렸어요. 이렇게 치면 안 되겠구나. 캐디한테 말했어요. 공격적으로 갑시다. 십이 번 홀 버디, 십삼 번 홀 파쓰리, 핀까지 거리 구 점 사 미터. 쉽지 않은 퍼트. 넣었습니다. 구 점 사 미터 버디 퍼트. 이게 우승을 결정지은 한 방이었어요. 최종 합계 구 언더파 칠백칠십구 타, 이 위 노승희를 사 타 차로 따돌리고 우승. 케이비금융스타 챔피언십 이 연패. 신인 메이저 우승 후 타이틀 방어. KLPGA 역사상 최초. 우승 인터뷰를 위해 미디어 센터에 온 유현조 선수. 갑자기 눈물을 흘립니다. 왜 우세요? 삼천리 골프단의 지유진 단장님 생각이 나서요. 중삼 겨울부터 지 단장님께 배웠는데 그때는 못 치고 잘 안 됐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응원해 주신 게 생각나서. 입스로 힘들었던 그 시간, 열두 시간씩 연습했던 그 시간, 수술대에서 다시 일어났던 그 시간, 다 떠올랐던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을 함께 버텨준 사람들. 지유진 단장, 부모님, 삼천리 아카데미. 스무 살의 대상 수상자가 흘린 눈물은 그래서 더 진했습니다. 시즌이 끝나고 유현조 선수의 기록을 보면요. 대상 포인트 일 위, 대상 수상, 평균 타수 육십구 점 구사 타, 최저 타수 수상. 육십 대 평균 타수는 이천이십일 년 장하나 이후 사 년 만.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유일하게 육십 대로 시즌을 마감한 선수. 톱텐 진입 열아홉 번. 시즌 버디 삼백칠십 개로 버디왕. 이글왕 이 년 연속. 상금 십이억 원 돌파. 삼십오 개 대회 연속 컷 통과.
상금 일 위 노승희 선수가 유현조 선수를 이렇게 평가해요. 현조가 내 연차가 되면 나보다 훨씬 더 강력한 선수가 될 거예요. 반대로 유현조 선수는요? 가장 무서운 선수는 승희 언니예요. 드라이버 비거리는 안 나가지만 아이언, 유틸리티로 그린에 착착 올리고 퍼팅 능력도 탁월하거든요. 서로를 인정하는 거죠. 이런 관계가 케이엘피지에이를 더 재밌게 만드는 것 같아요. 유현조 선수의 스타일을 정리하면요. 첫째, 장타. 평균 드라이버 비거리 이백오십 야드 이상. KLPGA 장타 팔 위권 정. 둘째, 공격적인 플레이. 핀을 공격하고 버디를 노려요. 시즌 삼백칠십 개 버디가 증거죠. 셋째, 쇼트게임. 입스 시절에 갈고 닦은 무기. 그린 주변에서 빛을 발합니다. 넷째, 멘탈. 십일 번 홀을 보기 후 공격적으로 가자고 말할 수 있는 담대함. 입스 이 년 수술대를 거치면서 만들어진 강인함. 다섯째, 겸손함. 대상을 받고도 이렇게 말해요. 삼천리의 체계적인 지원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성과도 없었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유현조 선수에게 또 다른 뉴스가 나옵니다. 아동 양육시설 여섯 곳에 각 천만 원씩 총 육천만 원 기부. 삼천리가 오랫동안 나눔과 상생을 실천해 온 것처럼 저 역시 받은 도움을 사회에 다시 전하고 싶었어요. 스무 살, 대상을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기부부터 하는 선수. 여러분, 네 살 때 유모차 타고 골프장 갔던 소녀, 열네 살에 드라이버 입스가 왔고 열여섯 살에 무릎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지금 KLPGA 랭킹 일 위예요. 아직 스무 살입니다. 신인왕도 좋지만 우승하고 울고 싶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즌 전에 했던 말, 그 꿈은 이루어졌고요. 아빠한테 롤렉스 사드릴게요. 그 약속도 지켰습니다. 이제 다음 목표는 뭘까요? LPGA? 메이저 그랜드슬램? 세계 랭킹 일 위? 뭐가 됐든 이 선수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이 년 동안 드라이버를 못 잡았는데 포기하지 않았고, 수술대에서 다시 일어났고, 열아홉 살에 메이저 챔피언이 됐고, 스무 살에 대상을 받았고, 그리고 그 상금으로 기부를 하는 선수니까요. 유현조, 기억해두세요. 네 살의 유모차에서 시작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